안녕하세요. 저는 김정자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네 살이에요. 뉴욕 퀸즈에서 남편이랑 둘이 살고 있는데 요즘 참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타서 창가에 앉아 있으면 말이에요. 뭔가 허전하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처음에는 뭔지 몰랐는데 며칠 생각해보니 알겠더라고요. 소리가 없어진 거예요. 사람 사는 소리 말이에요. 우리 아파트 옆집에 살던 박순애 언니 작년에 플로리다로 이사 갔거든요. 그 언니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이면 복도에서 신문 가져오는 소리, 현관문 열고 닫는 소리가 시계보다 정확했어요. 사십칠 년을 그렇게 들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소리가 사라졌어요. 집이 이렇게 조용한 줄 몰랐어요. 순애 언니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다니던 성당의 이영희 언니도 자식들 따라 캘리포니아로 갔고 늘 같이 장보러 다니던 최말자 언니도 플로리다 한인타운으로 이사 갔어요. 하나둘씩 떠나가니까 이제 우리 나이대 친구들이 거의 안 남았어요. 순애 언니는 이사간 다음 날부터 매일 전화를 해요. 여보게 정자야, 여기 진짜 좋다. 날씨도 따뜻하고 한국 사람들도 많고 병원도 가깝고 너희도 빨리 와. 그럴 때마다 저는 그냥 아 그래 좋겠다 하고 넘어가는데 솔직히 마음 한구석이 흔들려요. 우리 남편 철수는 말수가 적은 사람이에요. 젊을 때부터 그랬어요. 공장에서 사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던 사람인데 은퇴하고 나서는 하루 종일 집에서 한국 뉴스만 봐요. 가끔 제가 순애 언니 이야기하면 고개만 끄덕이고 말아요. 그 사람도 생각이 있을 텐데 말을 안 해서 답답해요. 지난달에는 순애 언니가 비행기표까지 보내줬어요. 한번 구경이라도 와보라고. 그래서 철수랑 일주일 다녀왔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날씨는 말할 것도 없고 한인마트도 크고 무엇보다 우리 또래 사람들이 많아서 금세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막상 집으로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일단 돈이 문제였어요. 우리 집을 팔아야 하는데 부동산에서 매물로 내놓으려면 이것저것 고칠 게 너무 많대요. 부엌도 오래됐고 화장실도 다시 해야 하고. 그런데 돈 들이고 팔아서 플로리다 가서 집 사면 남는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철수가 이사를 싫어해요. 마흔칠 년을 여기 살았는데 왜 이제 와서 떠나야 하냐는 거예요. 여기가 우리 집이고 여기서 자식들 키웠고 여기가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우리가 젊었을 때 한국에서 처음 이민 와서 이 집 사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천구백칠십육 년이었어요. 저는 스물일곱, 철수는 스물아홉이었죠. 영어도 서툴고 돈도 없었는데 그래도 미국에서는 열심히 하면 뭔가 될 거라고 믿었어요. 철수는 공장에서 일하고 저는 낮에는 청소 일하고 밤에는 공장에서 야간 일했어요. 주말에는 둘 다 레스토랑에서 접시 닦고 그랬죠. 그렇게 오 년을 모아서 이 집을 샀어요. Down payment 이만 달러였는데 그것도 우리한테는 큰 돈이었어요. 계약서에 사인할 때 손이 떨렸던 게 아직도 생각나요.
이제 우리도 미국에서 집 있는 사람이 됐구나 싶어서 철수랑 둘이 울었어요. 아이들도 여기서 키웠어요. 큰아들 민수는 이 방에서 태어났고 둘째 미영이는 저 방에서 숙제하면서 컸어요. 아이들이 학교 갔다 오면 부엌 테이블에 앉아서 간식 먹고 하루 있었던 일 얘기하고 그런 추억이 이 집 구석구석에 다 스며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아이들도 다 컸죠. 민수는 텍사스에서 의사하고 있고 미영이는 매사추세츠에서 변호사해요. 둘 다 잘 살고 있어요. 가끔 우리 보고 가까운 데로 이사 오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도 바쁘잖아요. 우리가 가서 집만 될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살겠다고 해요. 사실 무서운 건 달라지는 동네 분위기예요. 우리가 처음 이사 왔을 때는 한국 사람들이 제법 많았어요. 한국 마트도 있었고 우리가 다니는 성당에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왔죠. 그런데 이제는 한국 마트도 문 닫았어요. 장사가 안 돼서요. 성당도 한국인 신자가 줄어서 한국어 미사를 월 두 번만 해요. 버스 노선도 바뀌었어요. 우리가 늘 타던 버스가 없어져서 병원 가려면 갈아타야 해요. 그것도 나이 들어서는 힘들어요. 특히 겨울에는 길이 미끄러워서 나가기가 무서워요. 작년 겨울에 철수가 현관 앞에서 넘어져서 응급실 갔을 때 누가 데려다 줄 사람이 없어서 구급차 불렀거든요. 그 비용이 팔백 달러 나왔어요. 이런 일들이 쌓이니까 순애 언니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플로리다는 날씨도 따뜻하고 한국 사람도 많고 병원도 가까우니까 우리 같은 늙은이들이 살기 좋다는 거죠. 실제로 가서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철수는 고집이세요. 자기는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살 거라고 해요. 여기가 우리 집이고 우리가 평생 일해서 만든 곳인데 왜 이제 와서 떠나야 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할 용기도 없어 보여요. 일흔여섯 살에 이사가서 새로운 동네, 새로운 사람들과 지내기가 쉽지 않죠. 저도 마음이 복잡해요. 한편으로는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같이 늙어가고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철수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우리 인생이 쌓인 곳인데 지금 와서 떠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요. 그러던 중에 지난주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말자 언니까지 플로리다로 이사 간다는 거예요. 말자 언니는 우리랑 제일 친했거든요. 같은 해에 이민 와서 같은 동네에서 살면서 애들도 같이 키우고 진짜 자매 같은 사이였어요. 말자 언니가 전화해서 그러더라고요. 정자야, 미안한데 나도 플로리다로 가기로 했어. 여기 혼자 남아있기 너무 외로워. 순애 영희도 다 갔으니까 나까지 가면 우리 같이 있을 수 있잖아. 너도 빨리 결정해서 같이 가자. 그 전화를 받고 나서 하루 종일 울었어요. 말자 언니까지 가면 정말 우리만 남는 거예요.
우리 나이대 친구들이 아무도 없어지는 거죠. 그 생각하니까 갑자기 이 동네가 이 집이 외딴 섬 같아지더라고요. 철수한테 말자 언니 소식 전해줬더니 한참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녁 먹을 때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정자야, 우리도 이사 가자. 나도 생각해봤는데 여기 혼자 남아서 뭐 하겠나. 친구들도 다 가고 동네도 달라졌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 고집쟁이가 마음을 바꾸다니. 그런데 한편으로는 철수도 외로웠구나 싶어서 마음이 아팠어요. 그 사람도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게 서운했던 거죠. 다만 말로 표현을 안 해서 몰랐던 거고. 그래서 둘이 진지하게 이야기해봤어요. 현실적으로 계산해보니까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우리 집을 팔려면 최소한 삼만 달러는 수리비로 들어가요. 그리고 부동산 수수료, 이사 비용까지 하면 꽤 큰 돈이에요. 그렇게 해서 플로리다 가서 집 사면 남는 돈이 많지 않아요. 더 큰 문제는 건강보험이에요. 우리가 지금 가입한 메디케어가 플로리다에서도 그대로 적용되는지 확인해 봐야 해요. 그리고 철수가 다니는 병원도 바뀌어야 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생각하니까 머리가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래도 가장 큰 걱정은 따로 있어요. 만약에 이사 가서 적응 못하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순애 언니나 말자 언니는 원래 사교적인 사람들이에요. 어디 가서도 금세 친구 만들고 잘 어울려요. 그런데 우리 특히 철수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철수는 정말 집순이에요. 은퇴하고 나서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요. 가끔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전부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이 새로운 곳에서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돼요. 그런 생각을 하다가 말자 언니 이사 가는 날 배웅하러 갔어요. 언니 짐 싸는 걸 도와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정자야, 우리 나이에 새로운 거 시작하기 어렵다는 거 나도 안다. 하지만 여기 혼자 남아서 외롭게 늙어가는 것보다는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게 낫지 않을까. 맞는 말이에요. 외로움이라는 게 나이 들수록 더 견디기 힘들어져요. 젊을 때는 바빠서 외로울 틈이 없었는데 이제는 시간은 많고 할 일은 없고 하루가 너무 길어요. 그런 날들을 혼자 보내기에는 우리도 이제 많이 늙었어요. 말자 언니 배웅하고 집에 오는 길에 철수랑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솔직하게 서로 마음을 털어놨죠. 철수도 친구들이 다 떠나가니까 외롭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자기가 아프거나 하면 저 혼자 감당하기 힘들 텐데 친구들이 있는 곳이면 서로 도와가며 살 수 있을 거라고 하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 철수도 많이 생각했구나 싶었어요. 그 사람도 나름대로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었던 거죠. 다만 먼저 말하기가 어려웠던 거고. 그래서 결정했어요. 이사 가기로요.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우리 나이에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 시간을 외롭게 보내느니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물론 불안해요. 마흔칠 년을 살던 집을 떠나는 게 쉽지 않아요.
여기 있는 모든 게 추억이거든요. 부엌 찬장에 붙여놓은 아이들 그림, 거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 작은 정원에 제가 심은 장미꽃까지. 이런 것들을 두고 떠나야 한다는 게 마음 아파요. 하지만 집이라는 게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곳이 진짜 집이겠죠. 아이들은 이미 다 독립했고 친구들은 다 떠났으니까 이제 우리 둘이 함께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집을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제 순애 언니한테 전화했어요. 언니, 우리도 가기로 했어. 그랬더니 언니가 너무 좋아하면서 금방 집 구경시켜 주겠다고 이것저것 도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언니 목소리 듣고 있으니까 마음이 조금 놓이더라고요. 이사 준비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우리가 여기 남겨진 게 아니라 우리가 선택한 거였다는 거예요. 친구들이 먼저 떠날 때 우리도 함께 갈 수 있었는데 그때는 떠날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죠. 이제야 떠날 때가 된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집에서 보내는 밤들이 참 소중해요. 철수랑 둘이 거실에 앉아서 옛날 이야기도 하고 처음 이사 왔을 때 일들도 생각해보고 그때는 젊어서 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이제 보니까 우리 정말 열심히 살았더라고요. 다음 달이면 이사 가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거죠. 무섭기도 하지만 기대도 돼요. 친구들이랑 같이 늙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니니까 용기가 나요. 변화가 두려운 건 당연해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더더욱. 하지만 때로는 변화가 선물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배웠어요. 남겨지는 것보다 함께 떠나는 게 외로움보다 동행이 더 소중하다는 것도요. 이제 정말 마지막 짐 정리만 남았어요. 가져갈 것과 버릴 것을 나누는 일이 생각보다 어렵네요. 하지만 가장 소중한 건 이미 챙겼어요. 철수와 함께하는 마음, 친구들과 나눌 남은 시간들 말이에요. 그거면 충분해요.